하루 중 대부분을 스마트폰과 함께하는 현대인. 거북목 증후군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북이가 목을 뺀 상태와 비슷하다에 붙여진 이름인데요. 장난 섞인 명칭과는 달리 웃어넘길 일이 아닙니다. 척추에 계속해서 부담을 줘 혈액순환 장애, 그리고 큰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안타깝게 여긴 한 청년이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하루의 시작과 끝만 달리해도 건강한 매일을 만들 수 있기에 그 방법을 널리 전하려 밤낮으로 애쓰는 박영환 대표. 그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주인공을 만나러 경기도 하남시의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박영환 대표는 남들보다 일찍 움직이는데요. 출근 역시 일반 직장인들보다 훨씬 빠릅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아직 침대에 있을 때죠. 아침 6시 반.
이렇게
하지만 그는 이미 출근 완료입니다.
지금 BNI들.
안녕하세요, 김장현 대표님. 네, 혹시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카메라가 지금 잘 보이나요?
네네, 잘 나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주변기기 쪽.
누군가와 화상회의에 열심인데요.
여기 윤태규 대표님께서 초대하신 것 같더라고요.
아, 애초에 베드 자체도 들어가가지고 이제 뭐 마사지를 받을 때 누워 있을 수 있는 공간이라던가 이런 거를
그 베드까지도 하시는 거예요?
베드는 제가 이제 직접적으로는 아직 안 하고요. 저희가 이제 알고 있는 다른 침구류 제조업체들이 있어서 그렇게 혹시 연결이 된다고 하면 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도 되고 필요하시다는 부분에 맞춰서 <laughs> 이렇게 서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지금 그 각 대표님들끼리 BNI라고 그래가지고요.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회의로 이제 각 업체 소개를 각자의 분야에서 자기 분야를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문가들이 모여서 회의하고 있는 겁니다.
70여 개국 약 26만 명의 사업가들이 참여하고 있는 비즈니스 네트워크 활동이죠.
네, 비용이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거는 아니고 쿠션, 등받이, 전서, 일반 천연 소문을 사용한 그래서 정부들이 다 그 의료기기 등록까지 같이
적극적으로 홍보할 수 있는 귀한 시간입니다. 하지만 새벽에 단잠을 포기해야 하는데요.
솔직히 안 피곤하다 그러면 거짓말이죠. 안 피곤한 거는 아닌데 많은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청년 창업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조금 자기가 일찍 일어나가지고 이런 거를 참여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긴다 그러면 다 누구나 할 거예요. 왜냐면 잠은 일어날 때만 피곤하지 사실 일어나고 한 10분만 있으면은 이제 그냥저냥 이제 힘들어도 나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소중한 정보를 얻고 소중한 기회를 통해서 다른 대표님들과 소통을 하고 배움을 얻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거에 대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면 이거는 피곤하다 그래서 안 할 것도 아니고요. 피곤하다라고 얘기하기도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찍 일어나는 습관 덕분에 하루를 길게 쓸 수 있는 박영환 대표. 이어지는 순서는 주문량 확인입니다. 아직 만족할 수준은 아니지만 서서히 늘어나는 주문량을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주문이 들어왔으면 포장과 배송이 이어져야겠죠? 이 역시 그의 손을 거쳐야 한다는데요.
아, 오늘 받았어요? 아, 그냥 받았어요? 오늘 주문 들어온 거 프린트 해가지고 포장 작업 진행해야 될 것 같으니까.
네. 네. 지금 송장 정리하고 프린트 할 테니까 이렇게 좀 준비해 주시겠어요? 이렇게 괄호 안에 있는 게 개수.
네.
덕분에 박영환 대표는 본인 책상 앞에 앉아있는 시간보다 여기저기 움직이는 시간이 더 많은 듯한데요. 주문량 확인, 포장, 배송 업무까지 모두 그가 책임져야 할 몫이죠. 그야말로 멀티플레이어인데요. 20대 뜨거운 혈기를 어엿한 한 기업의 대표로서의 책임감으로 불태우고 있습니다.
혼자서 다 직접 포장까지 하시는 거예요?
네, 뭐 바쁠 때는 직원들이랑 같이 하기도 하는데, 직원들도 다 할 일이 있어가지고 저도 이렇게 포장에 같이 참여해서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스타트업 회사다 보니까 그 직원이 저를, 대표자인 저를 포함해도 3명밖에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일일이 다 참여를 해서 저희가 이제 온라인 주문건 확인, 뭐 홈페이지 제작, 홈페이지 관리, 포장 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박영환 대표는 어떤 제품에 자신의 젊음을 쏟아붓기로 결심을 한 걸까요? 바로 이 독특하게 생긴 베개인데요.
근데 기계가 좀 신기하게 생겼어요.
아, 그렇죠. 네. 베개가 좀 신기하게 생겼는데 이게 이제 저희가 받은 특허 받은 기술을 여기에 이제 녹여낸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베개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사실 운동구랑 스트레칭이 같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바라봐 주시면 되고요.
어렵게 완성해낸 디자인은 폴리에틸렌 소재에 소나무와 편백나무 미세 분말을 혼합한 친환경 소재로 특허청으로부터 특허 등록을 받았습니다. 식약처로부터 의료기기 제조 인증, 한국기계 전기전자 시험연구원에서 품질관리 기준 적합인증서도 획득했는데요. 이렇게 기술적으로 자신 있는 제품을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하는 것이 바로 박영환 대표의 임무겠죠.
글씨 쓴 부위 위에다가 그냥 붙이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제 두 개 두 개씩 해주시는 분이 누구지? 몇 분이 계세요? 그러면 한 사람이 두 개 두 개 이렇게 한 거예요?
아, 이렇게 표시해놨거든요.
응. 근데 이렇게 두 개 두 개 하시는 분들이 리본백이랑 같이 하신 거예요, 그러면?
같이 주문을 해주셔가지고 합포장을 나가야 되는데 <laughs> 나는 이 안에 같이 넣으려고 그랬는데.
응. 이렇게는 합포장 안 돼요. 이게 개별적으로 뽑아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별도로 하고 이걸 제외하고 나머지 분들 거 보내드리면 되니까 이건 개별 포장한 걸로 나가요.
포장 역시 그의 솜씨입니다. 본인이 디자인한 상자에 제품을 담아 고객에게 보내는 이 순간이 가장 설렌다고 하는데요. 제품에 대한 애정이 가득한 박영환 대표. 그가 이 사업을 시작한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 외숙모 분도 그렇고 뇌질환이 조금 있으셨어요. 외숙모께서는 소뇌 위축증이라는 이제 질병, 희귀병을 앓고 계셨고, 저희 어머니께서는 뇌종양을 앓고 계셨는데, 이렇게 머리 쪽으로 이런 혈액순환의 부작용으로 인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한 이유로 인한 또 희귀병, 불치병으로 인한 이런 질병들을 저희가 직접적으로 옆에서 지켜보면서 건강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더라고요. 건강에 대한 관심도가 이렇게 당연히 높아지면서 어떻게 하면 좀 개선할 수 있을까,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풀어낼 수 있을까. 그리고 또 이것 때문에 많이들 이제 인터넷 검색을 많이 해보잖아요. 이런 질병에 관해서 검색을 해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뇌질환으로 이제 고통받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내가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하는 법이죠. 하지만 건강 관련 제품은 어르신만을 위한 거란 인식이 강합니다. 박영환 대표는 그 벽을 허물고 전 세대에 다가가기 위해 노력하는데요.
근무 시간에 만화 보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이거 만화를 보는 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제작한 베개 만화예요. 이제 좀 더 친근하게 소비자들한테 다가가기 위해서 제작한 만화입니다.
아, 이걸 직접 만드셨다고요?
네, 저희가 기획을 맡았고요. 제 친한 친구 중에 그림 작가가 있어가지고 선우라고 그 친구한테 이제 부탁을 해서 합작해서 5화까지 만든 만화입니다.
29세, MZ세대에 포함되는 그는 추진력이 상당합니다. 제품을 알리기 위해 정말 다양한 방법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이제 운동 영상 촬영하려고요. 저희가 이제 제품 사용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이제 다른 소비자분들께서 아니면은 저희 제품을 이용하시는 분들께서 편안하게 좀 쉽게 받아들이실 수 있도록 운동 영상 이런 것도 저희가 직접 제작하고 있습니다.
아, 이걸 혼자서 다 하시는 거예요?
네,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 혼자서 하게 됐습니다. 네, 어느 부분을 사용해서 도리도리 운동을 하게 된다 설명을 한번 해주시고 이제 운동 바로 들어가 주세요. 설명 먼저 갈게요. 네.
여동생이자 직원, 재활 필라테스 전문가인 박소연 팀장이 제품을 활용한 운동법을 개발했고 박영환 대표가 영상으로 제작합니다. 덕분에 모두가 쉽게 따라할 수 있죠. 반듯하게 누워 고개를 좌우로 돌리는 것만으로도 21군데 머리의 경혈을 자극해 줄 수 있고요. 골반이나 견갑골에 제품을 두면 쭉 전신 스트레칭도 가능합니다. 아킬레스건을 약 20cm 들어올렸다 툭 하고 내리는 것도 운동 중 하나인데요.
네, 어떤 운동인가요?
네, 많은 분들이 요즘 한 자세로 오래 공부를 하시거나 일을 하시면서 구부정한 등, 빠져나온 목, 그리고 또 붓는 다리 때문에 많이 고민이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개발한 그런 제품을 활용을 해서 함께 혈액순환 운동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동작이었습니다.
이제 저희 다음 프로젝트에서 출시할 제품들에 대한
구매자들이 활용법을 제대로 모른다면 집 어딘가에서 잠자는 물건이 돼버릴 수 있겠죠.
요 코로나 시국에 맞춰서 운동을 할 수 있는 운동 보조기구를
그런 상황을 막기 위해 짧은 시간 투자로 매일 부담 없이 꾸준한 운동을 하도록 돕습니다.
디자인이라든지 그런 컨셉이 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최근엔 더 넓은 영역으로 업무를 확장하고 있는데요.
한번 논의를 해봅시다. 이제 회의 진행할 건데 이게 이제 저희 다음 프로젝트에서 출시할 제품들에 대한 도면 시안이 나왔어요. 네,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 최종 국면 형태부터 그 이전에 이제 출시할 모델들까지 쭉 list up을 한 건데 어떤 거를 먼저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출시를 할지에 대한 부분을 결정을 좀 지었으면 해요.
타겟층을 먼저 확실하게 잡는 게.
남다른 추진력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일단 타겟층을 먼저 선정을 하고 지어서 잡아 나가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아이디어.
네, 비계 사업 외에 또 다른 사업을 또 준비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어떤 사업이 또?
사실 베개 사업 외라고 하기는 조금 어렵고요. 연관이 되어 있는 건데 저희가 이제 베개를 단순히 소비자한테 판매하는 사업에서 끝마치는 게 아니라 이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 또 아니면은 이제 복지관이나 이제 운동센터 이런 데까지 저희가 이제 제품을 출시를 하면서 저희 운동법을 통해서 많은 젊은 사람들부터 어르신들에 이르기까지 좀 더 건강한 삶을 100세 시대를 <laughs> 이뤄 나갈 수 있게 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에 관심을 갖고 건강을 지키길 바라는 박영환 대표. 건강 관련 제품은 고루하다는 편견에 맞서 젊은 감각으로 재해석하기 위해 직접 팔을 걷어붙였죠. 그의 작업은 늦은 밤까지 계속됩니다.
예.
아, 저도 이제 피곤해서 좀 자려고요.
아, 여기 텐트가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좀 자려고 좀 마련을 좀 해놨습니다.
아, 집에 안 들어가시면 여기서 주무시는 거예요?
뭐 집에 들어가도 <laughs> 일해야 되고 여기서도 일해야 되는데 그냥 뭐 여기서 자고 일어나서 일하고 바로바로 할 수 있게끔. 네. <laughs> 네, 들어가보겠습니다. 예.
다음 날 아침 어김없이 일찍 일어나 움직이는 박영환 대표. 이번엔 사무실이 아닌 다른 곳을 향했는데요. 도착한 곳은 서울시 강동구에 위치한 한 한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laughs> 네, 안녕하세요.
잘 지냈지? 그,
더운데 고생 많으세요. <laughs> 저희 감사 인사 전화로 왔어요.
소영이도
제품 나와가지고 신제품, 네, 커버도 새로 출시하기도 해서, 네, 조언해 주셨던 거 방영해가지고 잘 나와서,
감사? 어디, 어디? 아니, 저기 넣었구나.
네, 이제 베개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의 완성품을 만나기까지 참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세상에 나오기까지 많은 조언을 해준 원장님을 찾아온 건데요.
조금 더 이제 통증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강하지 않게 예.
그래, 처음에 할 때 되게 아팠어.
네, 이렇게 저희가 조금 날카롭게 했어가지고 그랬었는데 그런 부분을 이렇게 계속 보완해가지고 좀 둥그스름하게 해서 이제 손가락 마디가 동글동글 하잖아요.
어, 그래. 음, 그래.
예, 그런 형상으로 되게끔 이렇게 저희가 다시 이제 깎아가지고 해서 이제 최종 형태로 나온 거를 이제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
음, 음.
한의사 역시 목 건강의 중요성을 잘 알기에 박영환 대표의 활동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사실 네, 그래서 이 커버를 씌우게 되면 통증.
사실 우리 그 목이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그 뇌에서 그 나오는 신경이 그 경추, 흉추 이런 쪽으로 통해서 밑으로 내려가고, 또 뇌하고 그 경추가 만나는 부위에서 그 여러 가지 그 신경들이 많이 나오는데, 우리 몸의 센서의 한 80%가 거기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경추, 그 후두 증후군 이런 병도 있고, 근데 그런 증상들이 대체로 보면 이제 어지럽거나 뭐 귀에서 소리가 난다든지, 그다음에 눈이 침침해진다든지.
그의 열정을 지지하는 사람이 또 있습니다. 만남을 위해서 시청으로 향했는데요.
오늘 뭐 찍어요?
아, 네. 운이 좋게 또.
이런 얘기 안 하셨는데? 네. <laughs> 아, 예. 예. 어휴, 우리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네, 저온도 제대로 없었어.
그쵸? 네.
날씨가 너무 더워져가지고.
네.
이제 제가 일전에 이제 알려주셨던 그 공고 지원 사업이 어느 기관에 신청할 수 있다더라 이렇게 했던 정보들이 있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컨텐츠 제작 그 부분을 저희가 지원을 했는데, 그래서 또 마침 선정이 된 거예요.
예.
저희 업체가.
됐어요? 결과 언제 나왔어요?
결과 요번 주 월요일 날에 나왔습니다.
오, 됐어요?
네, 그래서 이제 화요일 날에 이제 다 선물로
이야, 잘 됐네.
기업을 잘 운영하기 위해선 홍보가 빠질 수 없죠.
그거 다행입니다. 아주 잘 됐네요.
그 능력치를 높일 수 있는 팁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하남시가 지난 6월에 저희가 탄소 중립 선포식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친환경 제품을 육성하는 차원에서 지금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 이성삼성 축제가 있었는데 거기 공모 이제 출품을 하는 게 이제 베개를 출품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저 맨 처음에 이제 베개를 봤을 때 뭐 저런 뭐 플라스틱을 제품을 출품을 하나 이렇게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저게 옥수수 기름하고 사탕수수 기름이 원료더라고요. 저희 하남에서 추구하는 그 정책과 딱 맞아 떨어져서 그래서 굉장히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박영환 대표는 요즘 가장 중요한 건강, 그리고 친환경, 지속 가능한 제품을 만들고 있는 만큼 자진해서 같은 편이 되어주는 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표님 오늘 뭐 미팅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저희는 너무 큰 조력자를 얻은 느낌처럼 되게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하남시에서 어떤 지원 사업이 있다라던가 어떤 지원 사업이 있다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거를 저희가 공모를 신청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같이 이제 알려주시고, 탄소 중립이라던가 이상산성 축제 이런 부분에 이렇게 팁을 조금씩 주셔가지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지원 사업을 참여할 수 있게 해주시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사람과 환경 모두의 건강을 생각하는 박영환 대표. 자신의 터전인 하남에 위치한 복지관과 나눔가족도 체결했는데요.
<laughs> 같이 함께 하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도록 이렇게 양해를 구해서 주시고, 아프신 분들은 손 한번 잡아주시고
코로나19로 평소처럼 다양한 활동이 진행되진 않지만 지역사회의 취약계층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봉사와 나눔을 쉬지 않고 있습니다.
네, 하신다는 생각으로
그래서 복지관 근로자들의 건강을 위해 박영환 대표가 나섰습니다.
올려볼게요. 발가락이 대뇌의 신경을 자극하는 그 신경들이 모여있는 곳이어가지고요. 엄지발가락을 이렇게 자극해 주는 것만으로도 를 간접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네.
10분이면 모든 동작을 할 수 있고 쉬운 동작으로 이루어져 누구나 부담 없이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20cm 엄지발가락을 복사근 모양으로 이렇게 압박, 굳이 누워서 하실 필요도 없고.
짧은 시간 이렇게 한 건데도 이게 좀 열도 나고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스트레칭이나 이제 몸이 좀 개운해진 기분이 듭니다. 예.
확실히 몸에 좋은 느낌이 드세요?
예, 예.
어떻게 계속 집에서도 이렇게 사용하실 것 같으세요?
예, 집에서도 이제 자기 전이나 이럴 때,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허리나 이런 부분에 사용하면 무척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복지관 근로자들의 건강이 이용자들의 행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꼼꼼히 챙기는 건데요.
네.
네, 박영환 대표님은 이제 건강 전도사로서 다양한 곳에 기부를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마침 하남 시내 사업장을 두면서 청년 스타트 기업으로 성장하는 중에 관심을 가지고 기부를 위해 복지관을 찾아주셔서 그때부터 인연이 시작되었습니다.
모두의 건강에 진심으로 다가서는 청년 박영환 대표. 스스로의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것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지금 어디 가는 길이신가 봐요?
네, 강원도 인제의 설악산 안에 있는 장수대에 가고 있습니다.
아니 뭐 힐링하러 가시는 거예요?
힐링도 힐링이고요. 뭐 이제 머리도 좀 복잡한 것도 있어서 외삼촌도 만나 뵐 겸 겸사겸사 가려고 합니다.
아, 외삼촌은 여기 계세요?
네, 외삼촌 여기서 힐링원 운영 중에 계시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외삼촌도 찾아뵙고, 그다음 또 외삼촌이 저희 그 개발자님으로 계세요.
아이고, 웬일이야? 아이, 그래. 어서 와서. 아이, 우리 조카놈.
<laughs>
어때, 잘 지내?
네, 잘 지내고 있는데 어머니도 이제 와서 괜찮아지셨.
엄마는? 아버지는 괜찮아?
인적이 드문
아버지도.
어, 들어가.
강원도 인제. 이곳은 박영환 대표가 휴식이 필요할 때 찾는 안식처인 동시에 그의 제품이 태어난 곳인데요.
골반을 제자리를 잡아가게 하는 운동입니다. 이거는 여자들이 특성상 골반이 잘
개발자이자 외삼촌, 그리고 직원인 김세현 개발이사의 작품입니다.
이 위치는
이것이 다 지금의 제품이 만들어지기까지의 과정이라고 하는데요.
제 처가 그 7년 전에 소뇌 위축증이라는 병에 걸렸어요. 소뇌 위축증이라는 뇌질환 병에 걸렸는데, 그거를 보니까 혈액순환이 안 돼갖고 걸린 거라고 생각돼서 한번 혈액순환을 한번 촉진시켜 보려고 이제 이거를 개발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이제 비용이 많이 들어가서 오히려 어디다 맡기려고 하니까 감당이 안 돼요. 몇 억 들어가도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3D를 이제 배워야 되겠다 싶어서 구루동 디지털 센터에 그 3D 가리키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설악산에서 구루동 디지털 단지까지 4시간이 걸리는데 3개월 동안 출퇴근하면서 3D를 배웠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개발하기 시작해서 한 4년간 개발을 하게 된 겁니다.
가족을 향한 사랑을 바탕으로 만들어낸 제품을 더 많은 사람들이 알고 활용할 수 있게 돕는 것이 바로 박영환 대표의 역할입니다. 그가 그리고 있는 미래는 과연 무엇일까요?
제 꿈은요, 저희 제품이 온 가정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까지 저희 제품이 침대 위에 있는 그날을 만들어 보는 게 제 꿈입니다.
더 크게, 더 넓게 도전을 거듭하는 박영환 대표. 가족의 건강을 생각하며 온 진심.